녹지국제병원의 내국인 진료를 제한한 것은 정당하다는 항소심 판결이 나오면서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녹지로부터 건물 지분을 사들인 국내 법인이 비영리 병원 개원에 속도를 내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보도에 안서연 기자입니다.
제주 헬스케어타운 내 이만 팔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삼 층 규모로 준공된 녹지국제병원. 중국 녹지그룹이 칠백칠십팔억 원을 투자해 지은 것으로 성형외과와 피부과 등 네 개 과에 마흔일곱 개 병상만 갖추고 있습니다. 모두 일 인실로 이른바 고급 의료관광객을 유치하는 국내 첫 영리병원으로 문을 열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내국인 진료를 제한한 조건부 허가가 부당하다는 이유로 사 년간 소송전이 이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녹지 측은 자금 사정이 나빠지자 이 년 전 한 국내 회사의 병원 지분 칠십오 퍼센트를 넘겼고 지난해 유월 제주도는 영리병원 설립 요건인 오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충족하지 못했다며 개설 허가를 취소했습니다. 지분을 인수한 디아나 서울은 의료법인을 설립해 비영리병원을 개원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자금 확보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개원 시기가 차일피일 미뤄졌고 건물은 여전히 방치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비영리병원 윤곽이 조금씩 그려지고 있습니다. 디아나 서울 관계자는 케이비에스와의 통화에서 전담팀을 구성해 의료법인 설립을 위한 검토를 마쳤다며 이달 내로 가안이 나오면 올해 하반기에는 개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관계자에 따르면 가정의학과와 신경과를 비롯해 유전자 분석센터, 암센터, 난임센터 등을 운영할 예정으로 첨단 재생의료 실시기관 지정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녹지그룹과 지분을 나눈 채로는 의료법인 설립이 불가능합니다. 제주도 의료법인 설립 지침을 보면 실체가 되는 의료기관을 설치할 대지와 건물 백 퍼센트를 법인 소유로 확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디아나 측은 지침에 맞게 준비하고 있다며 백 퍼센트 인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녹지와 지분을 나눠 가진 이유에 대해선 외국인 환자 유치를 염두에 둔 것일 뿐이라며 그 이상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녹지 측이 영리병원 개설 허가 취소에 불복해 처분 취소 소송을 앞두고 있는 데다 디아나 서울의 자금력에 대한 의문은 가시지 않아 녹지국제병원의 향방은 아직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안서연입니다.